비교도 해보고 리뷰도 해보고 지속력 테스트, 묻어남이 있다 없다. 근데 웨이크메이크보다 얘가 좀 더 저한테는 핑크 착색이 느껴져서 겨울 다크, 여름 뮤트까지도 추천해봐요. 가을 뮤트, 봄warm 베이스 립으로 특히 이 틴트의 엄청난 장점, 그런 게 조금 아쉽습니다.
It's R S M.
환영합니다. 여기는 미닝 채널 미닝이에요. <laughs> 오늘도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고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 오늘의 댓글 읽기, 이말금님이 저 왜 같이 전주 다녀온 것 같죠? 보는 내내 처음부터 끝까지 미소 지으면서 봤어요 라고 써주셨는데, 간만에 또 제가 브이로그랑 get ready 올렸는데 또 이렇게 흐뭇하게 봐주셨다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다른 마이닝 분들도 꽤나 재밌게 봐주시고 저희 커플 좀 귀엽게 봐주셔가지고 아주 감사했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get ready나 브이로그 같은 거 가지고 올 테니까 우리 마이닝들이 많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제가 커뮤니티에 글도 올렸었잖아요. 어떤 영상이 더 보고 싶으신지. 과반수의 마이닝들이 원하셨던 바로 그 영상, 빠밤. 어, 이거 들 수 있을까? 아! 짜란! 롬앤에서 나온 신상 틴트 블러퍼지 틴트 전색상, 클리오에서 나온 신상 듀이블러 틴트 전색상, 되게 간만에 가지고 온 비교 리뷰 컨텐츠인데요. 이 두 가지 신상 틴트가 사실 제형 면에서는 다르기는 한데 블러 틴트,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 틴트라는 면에서는 동일하기 때문에 신상 틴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같이 묶어가지고 한번 비교도 해보고 리뷰도 해보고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요거 원하셨잖아. 오늘도 역시나 아주 꼼꼼하게 솔직하게 한번 진행을 해볼 거니까 여러분들 도중하차 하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출발해볼까요? <laughs> 롬앤 블러퍼지 틴트 만 삼천 원, 전색상은 총 여덟 컬러. 클리오 듀이블러 틴트 만 팔천 원, 롬앤보단 조금 더 비싸죠? 동일하게 여덟 가지 컬러. 롬앤은 팁 모양이 날렵하면서도 사선으로 되어 있고요. 유연성이 좀 적은 하드한 그런 타입이에요. 이게 더 밀착감 있게 입술을 쫙 눌러주듯이 발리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드하게 나온 것 같은데, 확실히 그런 느낌을 받기는 했으나 제 개인적인 생각과 취향으로는 저는 조금 더 이거보다는 유연성이 더 있어서 입술 굴곡에 맞게 좀 더 밀착되게 발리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기는 했어요. 패키지는 제형과 비슷한 느낌으로다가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 진짜 컬러색과 패키지색을 굉장히 흡사하게 해놨더라고요. 컬러를 직접적으로 밖에서 확인할 수 없는 패키지인데 비해서 컬러를 구분하기에 편했어요. 근데 이 패키지가 깔끔깔끔 너무 예쁘기는 한데 좀 잘 지저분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게 깔끔하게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어. 클리오는 롬앤보다 좀 더 넓적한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유연성도 가지고 있는 이렇게 말랑말랑한 그런 팁입니다. 양도 적절하게 팁에 잘 스며져서 나오고요. 밀착감 있게 또 발리는 스타일이고요. 패키지가 또 이 친구도 굉장히 깔끔하죠. 깔끔. 그리고 얘는 아래 부분에서 엥? 뭐야? 아니 저는 컬러가 밖에서 보이는 스타일인 줄 알았거든요? 컬러가 보이는 게 아니라 비슷한 컬러로 해놓은 것 같아요. 약간 당황스럽네? 이 아래에 나와 있는 컬러와 어, 조금 다릅니다. 그런 게 조금 아쉽습니다. 롬앤 이번 틴트는 포슬포슬하면서 꾸덕한 제형이에요. 근데 약간 그 볼펜 똥 아시죠? <laughs> 몽골몽골하게 그런 친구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것까지 잘 펴발라 주셔야 한다는 점. 근데 워낙 부드럽게 잘 펴발라지는 스타일이기는 합니다. 이런 제형인데에 비해 밀착감도 좋으면서 가볍고 편안한 느낌? 답답하고 그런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주름 사이를 이렇게 싹 메꿔주는 블러 효과가 있는 틴트이고요. 특히 이 틴트의 엄청난 장점, 퍼짐이 진짜 예쁘고 정말 잘 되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입술 겉라인 퍼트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그라데이션 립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진짜 추천하고 싶고요. 보통 여러분 이런 마무리감에 그런 보송해지는 블러 틴트들은 처음에는 이제 광택감이 있는 것처럼 발리다가 좀 보송하게 매트해지면서 블러 처리가 되잖아요. 근데 얘는 애초에 처음에 발릴 때부터 광택감 없어요. 뽀송하게 발리는 무광 제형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그 퍼짐이 예쁘다 그랬잖아요. 뭔가 퍼지는 게 싹 펴지는 느낌이라기보다 점점 번지듯이 싹 퍼지는, 그리고 그런 점 때문에 또 약간 필터를 낀 그런 느낌도 듭니다. 대비감을 좀 낮춘, 이렇게 아예 무광 제형에다가 매트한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는 틴트에 비해 각질 부각이나 주름 부각 이런 거 적은 편이기는 한데요. 아예 없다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살짝 느껴지기는 했거든요. 요즘에 또 날씨가 건조해가지고 그런 거를 영향을 받은 걸 수도 있겠지만 주름이 점점 이렇게 생기는 현상도 보였고, 이런 제형에 비해서 확실히 덜 건조하기는 하지만 아예 건조하진 않아요 라고 말하기에도 애매하다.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을 때 그나마 페리페라 무드매트 틴트랑 살짝 비슷했어요. 다른 점이 훨씬 많기는 하지만 클리오 친구는요, 롬앤이랑은 아예 다른 제형입니다. 굉장히 watery하고 촉촉한 느낌의 제형인데요. 입술에 그 친구들이 싹 스며들면서 입술에 붙으면서 뽀송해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면서 입술 주름이나 이런 것도 블러 처리가 되고 뽀샤시해지는 그런 스타일. 어, 요즘에 이런 틴트들을 수채화 틴트라고도 많이 부르죠. 되게 맑고 수채화처럼 올라가는. 그래서 웨이크메이크 틴트랑 정말 비슷해요. 근데 웨이크메이크보다 얘가 좀 더 수분감이 더 느껴지고요. 더 묽어요. 그래서 웨이크메이크보다 더 맑게 입술색이 진짜 비치도록 올라가는 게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얘가 수분감이 더 많다 보니까 더 빠르게 입술에 스미더라고요. 이런 틴트가 여러분들 바를 때 주의해야 되는 게 평소처럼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최대한 그 횟수를 줄이면서 손가락으로 찹찹찹찹 두드리면서 발라주는 게 가장 베스트.
그리고 입술 위에 베이스가 남아있으면 그거랑 이렇게 섞이면서 이상한 요플레, 뭐 파우더 끼임 이렇게 이상한 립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베이스가 없는 깔끔한 입술 상태에서 해주셔야 한다는 게 또 바를 때의 특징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이 친구가 애초에 맑게 올라간다고 했죠? 근데 거기에다가 베이스로 입술 본연의 색을 커버하지도 못해요. 이 두 가지 점 때문에 입술에 올렸을 때 발색 컬러가 입술 본연의 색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그런 립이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가 처음에 발랐을 때랑 픽싱이 되고 말랐을 때가 컬러가 더 탁해지고 진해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발랐을 때 어머 생기 있는 그런 립이네? 아무 생각 없이 바르고 좀 이따 딱 봤는데 오잉? 알 수 있어요. 또 얘가 입술 상태 자체를 좀 커버해주는 그런 게 좀 덜하다 보니 입술 상태가 좀 안 좋을 때 있잖아요. 뭐 어디 찢어져 있거나 이런 상황? 그럴 때보다는 입술 상태가 좋을 때 더 빛을 발하는 제품입니다. 이런 느낌인 거지. 롬앤 틴트는 파스텔로 퍼지듯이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가지고 그런 느낌이라면 이 친구는 수채화. 싹 예쁘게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는 그런 수채화의 느낌. 이렇게 설명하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까요? 자, 이제 컬러. 난 왜 컬러 말할 때가 이렇게 신나는지 몰라. <laughs> 롬앤은요, 우선 웜 톤 네 개, 쿨 톤 네 개로 출시가 되었고요. 중명도의 중채도 컬러가 위주인 그런 컬러감들입니다. 클리오는 쿨 톤 추천 컬러가 있기는 하지만 좀 더 웜 톤 쪽에 치우쳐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탁하고 희뿌연 기운이 좀 포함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롬앤부터 볼게요. 롬앤 일 호 포멜로코. 부드러운 코랄 베이지 컬러인데요. 오렌지나 핑크에 치우치지 않은 딱 예쁜 코랄. 적당히 차분한 게 데일리 립으로 찰떡. 요거 미닝 픽 컬러이자 봄웜인 제가 데일리 립으로 잘 바르고 다니고 있는 컬러입니다. 가을 뮤트한테도 추천! 이 호 로지엔탈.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립인데요. 차분하면서도 장미의 생기도 느껴지는 웜 로즈 컬러. 핑크 계열 잘 받고 좋아하시는 가을 뮤트랑 봄웜 일부까지도 추천해봅니다. 저는 일 호, 이 호 같이 발라주는 것도 너무 좋아해요. 삼 호 머스키. 딥한 레드에 오렌지가 슬쩍 느껴지는 브릭 컬러. 뮤트한 느낌보단 채도감이 있는 컬러예요. 연하게 바르면 그렇게 딥한 느낌 없어요. 과하게 딥하진 않지만 분위기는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 가을 딥 톤 추천에다가 조금은 차분해지고 싶은 봄 브라이트 일부한테까지도 추천해볼게요. 사 호 라드우드. 정말 고혹적인 브라운에 레드를 살짝 탄 컬러. <laughs> 이거 제가 바르면은 그냥 바로 구십 년대 화장 돼버려요. 약간의 회기도 느껴져서 분위기가 더해진 느낌이랄까요? 가을 딥 톤한테 진짜 추천하고 가을 뮤트는 입술 안쪽에 바르는 정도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호 비비캔디. 푸른기와 형광기가 느껴지는 쨍한 핑크 컬러. 여덟 가지 컬러 중에 채도감이 가장 있는 컬러예요. 명도는 중간 정도라서 연하게 바르면 여쿨 라이트, 진하게 바르면 격쿨 브라이트까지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육 호 모비쉬. 회기 낭낭한 모브 컬러. 찐 모브라고 하기엔 미지근한 느낌이 있어요. mute하지만 많이 칙칙하지는 않습니다. 우선 여름 mute 추천에다가 cool tone을 살짝쿵 걸치신 가을 mute까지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칠 호 쿨 로즈업. 핑크 rose에 plum 기운이 살짝만 들어간 컬러예요. cool tone lip 하면 너무 보라 기운 강한 lip이라 아쉬웠어. 나는 cool tone이지만 심한 푸른기는 안 받는다고 하는 분들한테 딱일 것 같은 컬러. 차분하지만 채도감이 있는 컬러라 여름 cool tone, 겨울 cool tone 두루두루 활용하기에 좋아 보였어요. 이것도 미닝 pick 팔 호 Currant Jam. 채도감이 있는 푸른기가 느껴지는 red 컬러예요. 라즈베리 같은 그런 베리 계열도 생각이 나면서 또렷한 느낌이죠. 이거는 겨울 bright 분들한테 딱 추천하고 싶은 컬러였어요. 어느 정도 봄브한테도 나쁘지 않을 수도? 다음은 클리오 일 호 토스트 체리. deep한 red 컬러로 dark한 red를 바르고 싶지만 명도가 너무 낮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을 때 좋은 컬러입니다. 아, 근데 분명히 올릴 때는 warm한 deep red인데 착색이 핑크라서 갑자기 cool한 기운도 살짝 올라와요. 그래서 조금 애매한 컬러라 가을 deep, 겨울 dark 둘 다한테 추천해봅니다. 이 호 Coral Dusty. red에 coral 살짝, 차분함 살짝 넣은 컬러로 맑으면서도 포근한 느낌도 드는 컬러인데요. 아, 얘도 저한테는 핑크 착색이 느껴져서 몇 개 바르면 핑크 coral 느낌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핑크가 잘 받는 봄warm분들한테 추천입니다. 삼 호 애프터라이트 핑크. 쨍하지 않으면서 생기는 넘치지만 차분함 한 방울 딱 들어간 coral 핑크 컬러. 딱 생기 있는 daily lip으로 바르기 좋더라고요. 이게 warm한 느낌이 들다가도 묘하게 푸른기도 슬쩍 느껴지고 핑크 잘 받는 봄warm이랑 warm tone 살짝 걸치신 여쿨라까지 추천해봅니다. 사 호 사일런트 와인. rose에다가 와인을 살짝 넣은 듯한 plum기 한 방울 느껴지는 말린 장미 컬러. 어, 요것도 cool tone 추천이라고 되어 있지만 조금 애매합니다. 제가 보기엔 좀 미지근한 느낌이라서 미지근한 가을 warm이나 미지근한 겨울 dark, 여름 mute까지도 추천해봐요. 근데 저는 이런 점이 되게 오묘하게 느껴져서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미닝 pick 컬러. 오 호 카라멜 펌킨. 노란기가 살짝 들어간 coral 베이지 컬러. mute하지만 칙칙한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베이스 lip으로도 좋고 뜨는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단독으로도 좋았어요. 가을 mute, 봄warm 베이스 lip으로 추천합니다. 육 호 코지 피치. Coral peach 컬러인데 중채도, 중명도에 mute한 탁한 기운이 슬쩍 느껴지면서도 생기도 느껴지면서도 되게 묘해요. Coral peach에다가 이런 뿌연 느낌이 매력적이면서 흔하지 않은 느낌이더라고요. warm tone이라면 두루두루 활용하시기에 괜찮지 않을까. 미닝 pick 컬러.
칠 호 누드 브리즈. 톤 다운된 핑크 컬러인데 너무 누디해서 동동 뜨지는 않고요. 단독으로 바르면 청순하면서도 뮤트한 기운에 포근한 느낌도 드는 그런 컬러예요. 요거는 가을 뮤트한테 추천하고 일부 봄웜들한테도 추천합니다. 팔 호 모브 플럼. 플럼 기운 낭낭해서 보라보라한 핑크 컬러. 아, 뭔가 자두를 바르면 요런 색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살짝 탁하면서도 채도감도 느껴지는 컬러예요. 조금 더 생기 있는 립을 바르고 싶은 여름 뮤트랑 겨울 다크한테 추천합니다. 총 열여섯 가지 컬러 잘 보셨나요? 묻어남, 여러분들도 이 시국에 빠질 수가 없겠죠? 롬앤 블러퍼지 틴트는 묻어남이 있다 없다? 있다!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제로벨벳 틴트처럼 묻어남이 굉장히 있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다만 묻어남이 있기는 있었습니다. 세 번 찍어봤을 때 보시면 보이시죠? 큰 불편함이 있을 정도는 아닌 딱 그 정도? 하지만 이런 코시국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는 있는 점이죠. 클리오 틴트는 묻어남이 있다 없다? 없다! 아예 없다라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할 수도 있지만 요 정도면 되게 없는 편이죠. 애초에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는 게 수채화 틴트이기도 하고 요것도 동일하게 세 번 찍어봤으니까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묻어남 면에서는 그래서 클리오 틴트가 훨씬 없는 편입니다. 다음은 착색 및 지속력. 롬앤은 사실 착색력이 되게 약한 스타일이에요. 그렇지만 제형 자체가 입술에 되게 착 달라붙고 밀착이 잘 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착색이 없는 거에 비해서 입술에 되게 잘 붙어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착색력이 약하다 보니까 본 컬러랑 착색된 컬러의 차이도 없는 편. 클리오는 확실히 롬앤보다 더 착색이 잘 되는 스타일인데요. 근데 그렇다고 지우기 힘들 정도의 빡센 그런 착색력까지는 아니에요. 아, 근데 제가 컬러에서도 스리슬쩍 얘기를 했지만 이게 원래 컬러보다 조금 더 채도가 있게 착색이 되는 느낌도 있고요. 자기 그대로의 그 컬러가 아닌 핑크 착색으로 되는 컬러들도 있어서 이런 점이 조금은 아쉬웠던 점이었어요. 지속력 테스트 보러 가실까요?
It's R S M.
요렇게 롬앤 블러퍼지 틴트와 클리오 듀이블러 틴트 두 가지 신상 틴트 비교 리뷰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트! <laughs> 너무 잔인해. 눈을 찔렀어. 그럼 우리 오늘도 안녕!
의미 있는 하루 되세요. 안녕!